안 돼! 안 돼! 음.
멀리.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오늘도 한번 쳐볼까? 아, 아, 야, 이게 연습만이 살 길이야, 연습만이. 아, 연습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연습을 못했어요. 이게 약속이 많어. 요즘 회식이 좀 많아가지고 연습을 못했어. 낮고, 낮고 멀리. 낮고 멀리 하라고 그랬는데. 어? 어, 형. 어, 어, 왔어.
나 뒤에서 너 치는 거 봤거든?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형.
나 깜짝 놀랐어.
어, 왜, 왜, 왜?
이거 파크 골프로 내가 알고 있거든?
어, 파크 골프. 왜?
근데 약간 너 해머질하는 것 같아. 해머질.
아, 골프를 좀 쳤잖아요.
나 골프 쳤지.
근데 파크 골프는 안 해봤잖아.
아유, 골프하고 파크 골프하고 비교하면 안 되지.
어?
골프가 더 어렵지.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맞는데, 그게 안 돼요.
어, 그럼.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오늘 한번 파크 골프를 한번 해보자고 이제 부른 거예요.
너 배운 지 얼마나 했어?
나 일주일.
<laughs> 야, 나 골프 구력이 십 년이야.
아, 잠깐만. 골프 십 년이에요?
그래.
그러면 잘 됐네.
어.
골프를 십 년을 했는데 파크 골프 일주일 한 사람, 그럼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맞지, 맞지?
그렇지. 가지고 놀지. 영상 봐봐.
<laughs> 왜, 왜?
봐봐. 나와봐. 영상 봐봐. 해보지. <laughs> 야, 이런 애가 나한테 덤비겠대. 아니, 자연스럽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애가 무슨 나한테 이기겠다는 거야.
아, 좋습니다. 올라오세요. 홍씨 올라오세요.
야, 내기해, 내기. 뭐 할래?
자, 여러분, 자.
내기해. 일단은 게임비 내고, 어, 그리고 저 스태프분들 있으니까 식사비까지 내야지.
게임비, 오케이. 어. 어. 어, 좋아. 식사비. 우와!
어, 진 사람이, 음, 밥값.
게임비 얹고, 게임비 얹고, 거기에다가 밥값.
예.
파크타임 외칠 준비됐죠?
어, 파크타임.
네. 지금은 파크타임!
파크타임.
자, 처음에 이제 파오네. 처음부터 거리가 먼 거야. 파오는 알죠, 뭔지?
알지. 오. 오.
아, 나무가 있다.
Not bad, not bad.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나, 여기 나무가 있어.
이야. 예.
에스비에스 공채 사 기, 무명 이십오 년, 개그맨 황보아 씨, 파크골프 일 일차.
예.
과연 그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아, 이 비매너. 여기 올라가면 얘기하면 안 돼.
아니, 아, 우리 그런 거 없어.
아, 이 비매너 진짜.
아니, 우린 그런 거 없어.
아, 이거 긴장되는데? 자, 잘 쳐야지. 힘 빼고 똑같아. 골프하고 똑같습니다.
에, 그래. 아니, 아, 본인이 더 말이 많어.
힘 빼고 쳐야 돼요. 예.
오, 역시. 아, 경력. 와.
봤죠? 다 가요. 아, 나야, 나.
야, 잘하겠네.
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라.
야.
오, 좋아, 좋아. 아, 아직도 멀었다.
또 나야?
야, 또 너야. 아, 나 언제 올라가니? 아, 정말. 너 이거 알아? 지금 이게 떨어지는 거 저거?
제 각도.
저 낙엽 떨어지는 게 아니야.
네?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아니야, 지금.
어, 그냥 오른쪽을 보고 쳐야지.
기울기. 약간 기울기 이쪽으로 기울어졌잖아.
어, 오른쪽 보고 쳐야지. 너 똑바로 치면 왼쪽으로 간다고. 너 인생도 똑바로 살려고 그러는데 삐뚤어졌잖아. 똑같아, 이것도.
아이, 개소리야.
<laughs> 봐봐.
또 들어갔잖아, 그래도.
어, 들어간대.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되면 뭐야?
들어갔지? 들어갔잖아.
와.
버디!
아니, 일주일 차가 버디를 한다고?
버디! <laughs> 버디!
너 여기서 내가 컨시드 받으면 나 이글이야, 이글.
<laughs> 어. 음. 음.
이글은 알아?
이걸 알지.
어. 그럼 지금 내가 두 번 해놓으면 뭐야?
저, 그거 알, 아르바이트.
알바트로스.
아르바이트 해, 빨리.
예. 오, 야, 육 점 삼 미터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골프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리거든.
아, 난 이렇게 말이 많은 게스트 처음 봤네.
이건 무조건 들어가.
이렇게 말이 많은 게스트 처음 봤어.
야. 야, 빵빠레 터지는 거 봐.
아, 알았어, 빨리.
알았지?
아. 어, 짧게 잡았어. 어, 짧게 잡았어.
아, 이글! 아, 이글 좀 보여줘요.
어, 이걸.
이글! 이글 파이브가 아니야, 이글이야. 나야, 나 황봉. 아, 파포네.
너무, 너무 건방을.
자, 파포면, 야, 야, 게임이 재밌어, 이기니까.
한타 차이로 이겼잖아.
자, 갑니다.
어, 좋아. 좋아. 아, 짧, 조금 짧아네.
아, 좀 짧았어. 아, 아, 짧았네.
아, 좀 짧아네.
오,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요거 오비입니다. 오비. 야, 네 인생이 오비야.
여기서 오비하면 끝이야, 그냥. 아,
음, 내가 골프 칠 때 어프로치 왕이야. 너 잘 붙여.
이렇게 말이 많을 수가 있어?
음.
어, 황봉!
아, 이 어프로치. 아, 이 어프로치 왕 돼야 되는데. 일 센티미터 못 잡았어, 일 센티미터.
야, 다행이다.
아.
와, 어차피 오비라서. 아유, 참나, 이거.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오.
가자!
아, 컨시드.
아, 컨시드.
아, 보기네. 보기가 뭔지 알지?
어?
내가 보기를 줄게. 일 번 보기.
어, 그래. <laughs> 뭐, 보기 싫다. 이번에 넣으면?
들어갔어?
어, 좋아. 그래, 잘했어. 버디 축하합니다.
저기요. 안대 하나 주세요. 제가 이게 눈을 가리고 쳐야 게임이 맞을 것 같아요.
아,
자, 갑니다. 역시 골프 십 년 구력이 무시 못하는 거야. 자, 갑니다.
아, 게임비랑 밥값 내기인데.
오비 한번 가자, 그래. 에, 오비. 아하, 오비. 야하! <laughs> 오비, 진짜 오비.
여러분들, 자만하면 안 됩니다. 아, 저처럼 돼요. 아, 자만하면 저처럼 됩니다.
아. 자, 역전할 수 있는 기회.
<laughs> 에이, 오비나라, 씨. 오, 좋아. 아, 짧아.
아, 짧았다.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바로 그거.
어우, 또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아, 에스비에스 공채 사기. 무명 개그맨 이십오 년 광고. 어?
나야.
뭘 자꾸 나래.
나야.
뭘.
위기가 있어도 이겨내는 황봉. 황봉 프로 아닙니까?
아니, 무슨 매.
나야, 나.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난 무조건 넣어야겠네.
너 여기서 못 넣으면 나하고 동타야. 너 넣어야 돼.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 넣어야 돼, 너. 오!
나야!
오!
나야! 나야! 나도 소개하게 된다.
야, 이걸, 와, 팔십 미터면 이거 파포인데.
어? 파포야, 파포.
아, 오, 좋아. 감독님, 제가 이런 애하고 쳐야 돼요? 여기서 내가 이기면 파이브 홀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아, 힘 빼고.
대가리 박어. 대가리 박어.
잠깐, 난 안 죽었잖아. 여, 옆으로 가서 안 죽은 거 아니야, 저거?
대가리 박어. 이거는 great old boy야. 우와. 방향은 좋았는데 힘이 짧았네. 그래요.
아, 좋다. 아, 일단 네가 유리해.
어? 어, 안 돼! 안 돼!
오, 좋아, 좋아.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보기, 보기. 보기, 보기. 자, 내가 보기를 드릴게.
와.
자.
그래도 제가 한타는 사실 앞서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글을 했기 때문에 한타는 앞서요.
에. 에. 어.
아, 만약에 홀인원 하면 내가 진짜 밥 다 살게요. 얘가 홀인원 하면. 홀인원 할 수 있잖아.
어떻게 하니, 내가 지금 일주일 됐는데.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와, 잘 쳤어, 잘 쳤어. 야, 잘 쳤어.
황홍씨 홀인원 하면은 내 전 재산을 줄게.
예. 네.
저기 이천이요. 홀인원 가냐, 홀인원. 어! 어, 홀인원, 진짜로 홀인원.
아, 약했어.
어, 그냥 올인이다, 올인.
아, 약하대.
그냥 올인 났어.
약했어, 약했어, 아, 약했어. 어, 느낌 좋아.
아! 아, 망했다.
아.
졌다. 자, 오비 한번 갑시다.
아.
봤죠? 나야. 황봉 나야. 아니, 일주일 배운 애가 ten year, 십 년을 배운 사람한테 벗, 개긴다는 게, 아, 아, 저한테 도전한다는 게 말이 돼요, 이게? 아, 이 진 사람은 조용히 이 게임비를 내고 지갑을 열어서 우리 감독님들, 스태프분들께 맛있는 거 오늘 이러고 안 사는 거 안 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 파크타임 보시는 분들, 제가 오늘 사실 오버했어요.
음.
근데 이 파크 골프도 사실 매너 게임이에요.
음. 예.
저처럼 하면 안 됩니다.
음, 맞아.
얘처럼 하면 더더욱 안 돼요. 말 많으면 안 됩니다.
네. 지금은 파크타임!
파크타임!